생명을 살리는 칠 분, 칠 분 주일 청소년부 예배를 묵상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주님의 존전으로 부르시고 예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하는 예배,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아 알고 그 진리에 순종함으로 큰 은혜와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예배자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사백오십팔 장 드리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오늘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제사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그 제사보다 더 기뻐하는 것이 오늘 순종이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무리 제사가 중요하고 하나님이 기뻐 여기는 일이긴 하지만 그러나 순종하지 않는 제사는 더 이상 그 의미와 가치를 상실했다는 말씀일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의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불순종의 사람이 되었으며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우리가 순종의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교훈 얻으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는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교만이 불순종을 낳는다는 교훈을 발견케 됩니다. 십칠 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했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된 것은 자신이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그를 세우셨기 때문에 그에게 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 왕이 되었을 그때에는 스스로 자신을 작은 자라 여겼으며 겸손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교만해지기 시작하면서 그는 불순종의 사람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두 번째, 사울은 하나님을 버림으로 불순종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십삼 절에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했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림으로 불순종의 사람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세 번째, 사울 왕은 하나님보다 백성을 두려워함으로 불순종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십사 절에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백성들을 두려워함으로 결국은 불순종의 사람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순종을 회복하고 순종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사울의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순종의 사람이 될 수 있는 원리를 교훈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겸손해야만 순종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십칠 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했습니다. 마땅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알고 스스로 작게 여기며 감사할 때 우리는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갈 때 순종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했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순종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백성보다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때야 우리는 비로소 순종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울은 스스로 사무엘 선지자에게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을 회복할 때 비로소 우리는 순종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항상 겸손하고 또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실패한 사울 왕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순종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지를 교훈 얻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시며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세상보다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또 하나님께로 돌아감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하는 신앙을 회복하기를 소망하며 결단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